이건 단순한 사고가 아닙니다. 누구나 예상할 수 있었던 참사입니다. 그리고 그 참사의 한복판에 기아 타이거즈의 중심 타자 김도영이 또다시 쓰러졌습니다. 이번에는 오른쪽 햄스트링 손상. 시즌 아웃 가능성까지 거론되는 최악의 결과입니다. 이 소식에 팬들은 충격과 분노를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놀랍지는 않았습니다. 이미 몇 달 전부터 계속된 무리한 기용, 반복된 경고 신호, 그리고 선수 보호라는 기본조차 지켜지지 않는 현장을 수차례 지켜봐야 했기 때문입니다. 이범호 감독은 김도영의 복귀 이후 도루를 자제시키겠다고 공언했습니다. 그러나 현실은 달랐습니다. 무리한 전력 질주, 그 결과는 참혹했습니다. 전광판에 찍힌 점수보다 더 큰 손실. 그것은 바로 김도영이라는 재능의 부상이었습니다. 김도영은 전력 질주 후 슬라이딩을 시도했고 직후 허벅지를 움켜쥐었습니다. 고통에 찬 표정, 움직이지 않는 몸. 더그아웃을 향해 걸어 나오고 이내 병원으로 이동. 엠알아이 결과는 잔인하게도 햄스트링 손상이라는 단어를 그대로 보여줬습니다. 이쯤에서 질문 하나 던져봅니다. 김도영의 반복적인 부상이 기아 구단의 어떤 내부 시스템 문제를 반영한다고 볼 수 있을까? 그 답은 이미 경기장 밖에서 들려오고 있습니다. 하체의 무리한 훈련, 과중한 웨이트, 과도한 실전 활용. 팬들은 말합니다. 이건 김도영 개인의 몸 문제가 아니라 그를 둘러싼 기아 트레이닝 시스템의 구조적인 결함이라는 거려. 선수 하나가 두 달 새 양쪽 햄스트링을 번갈아 다쳤다면 그건 개인의 체력이 아닌 관리의 실패, 시스템의 붕괴입니다. 이번 부상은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지난 개막전에서도 김도영은 왼쪽 햄스트링을 다쳐 한 달 넘게 이탈했었습니다. 복귀 후에는 신중하게 기용하겠다는 이범호 감독의 말이 있었지만 결과적으로는 또 다른 부상을 불러왔습니다. 복귀 후 한 달도 지나지 않아 오른쪽 햄스트링에 손상을 입은 이번 사건은 단순한 부상을 넘어서 기아의 전력은 물론 팬심까지 무너뜨리는 결정적인 계기가 됐습니다. 김선빈도, 나성범도, 외국인 타자 위즈덤도 빠진 상황에서 가장 좋은 타격감을 보여주던 김도영마저 이탈한 겁니다. 팬들은 자책보다 분노를 택했습니다. 왜 또 뛰게 했나? 감독은 도대체 무슨 생각이었나? 사퇴 요구까지 쏟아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는 단순한 감정의 분출이 아니라 일관된 흐름과 정당한 의문에서 시작된 것입니다. 기아 타이거즈는 이번 시즌을 버텨내고 있을까? 아니면 이건 더 큰 붕괴의 서막일까? 오늘 영상은 김도영의 부상이라는 사건을 중심으로 그 배경과 시스템, 그리고 감독의 책임까지 낱낱이 짚어봅니다.
문제의 장면은 오 회 말 광주 챔피언스 필드. 김도영은 세 번 타자로 나와 깨끗한 좌전 적시타로 일 타점을 기록합니다. 그리고 별일 아니라는 듯 일 루를 밟았죠. 하지만 진짜 문제는 그 다음이었습니다. 초구에 도루를 시도한 김도영. 전력 질주와 함께 헤드퍼스트 슬라이딩. 공은 빠졌지만 김도영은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아니, 움직일 수 없었습니다. 허벅지를 움켜쥐며 그라운드에 멈춰섰고 그 순간 팬들은 직감했습니다. 아, 또다시 햄스트링이다. 트레이너가 다급하게 달려왔고 그는 부축을 받으며 간신히 걸어나왔습니다. 그리고 대주자가 교체되는 순간 이미 많은 이들이 이 사태의 무게를 체감하고 있었습니다. 불과 두 달 전 개막전에서 왼쪽 햄스트링 부상으로 이탈했던 김도영. 그때도 도루는 아니었지만 전력 질주 도중 쓰러졌습니다. 그런 선수를 복귀한 지 채 한 달도 되지 않아 다시 도루하게 만든 것. 이건 선수의 문제가 아닙니다. 명백히 감독과 벤치의 책임입니다. 김도영은 이후 도루를 자제하며 타격에만 집중해 좋은 성적을 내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삼성전에서 도루 두 개를 성공시키며 분위기를 바꿨고 결국 이번 경기에서도 전력 질주를 감행하다 부상당한 겁니다. 왜 굳이 위험을 무릅쓰고 도루를 지시했을까? 하지만 여기서 두 번째 질문이 나옵니다. 선수 본인의 의지가 강했을 경우 감독의 통제권은 어디까지 발휘되어야 할까? 감독은 선수를 보호해야 할 최후의 안전망입니다. 의지를 존중하되 그 의지가 자신을 해치지 않도록 제어하는 것. 그게 바로 감독의 역할입니다. 김도영은 최근 연속 홈런을 기록하며 중심 타자로서 충분한 활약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도루는 필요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본능을 말리지 못했다면 그건 이미 감독의 책임을 벗어난 일입니다. 타격감이 최고조였던 김도영을 중심 타자로만 썼어도 충분히 팀 분위기를 살릴 수 있었을 텐데. 이번 부상은 단순한 공백이 아닙니다. 기아 팬들이 마지막으로 붙들고 있던 희망이 무너진 순간입니다. 에스엔에스와 팬 커뮤니티엔 왜 또 뛰게 했느냐, 선수 하나 제대로 못 지키는 감독이 무슨 소용이냐 는 비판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햄스트링 부상은 케이비오에서 흔하지만 동시에 가장 위험한 부상입니다. 몇 주 이상 이탈은 기본이고 재발 위험도 높습니다. 그런 부상을 양쪽 허벅지에 번갈아가며 입는 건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일부 내부 관계자들은 김도영의 훈련 방식에 문제가 있었던 게 아니냐는 이야기를 꺼냅니다. 하체의 과도한 웨이트가 지속되어 부하가 누적됐다는 겁니다. 하지만 구단은 이에 대한 아무런 입장도 내놓지 않고 있습니다. 김도영은 최근 네 경기 연속 홈런을 기록하며 중심 타자로서 최고의 타격감을 자랑하고 있었습니다. 그를 타격에만 집중시키고 무리한 도루는 막았어야 했습니다. 설령 도루가 선수 본인의 의지였다 해도 그 본능을 제어하는 것이 감독의 몫입니다. 한쪽 다리가 다치고 얼마 지나지 않아 반대쪽까지 손상됐다면 그건 선수의 체력 문제가 아니라 관리와 훈련 시스템의 균형이 무너졌다는 의미입니다. 이 시점에서 세 번째 질문이 자연스럽게 떠오릅니다.
지금 이 상황에서 기아 타이거즈가 팬심을 되돌리기 위한 가장 효과적인 조치는 무엇일까? 정답은 단순합니다. 먼저 책임자가 책임을 져야 합니다. 그리고 시스템 전체에 대한 전면 진단과 개편이 필요합니다. 트레이너 교체, 훈련 방식 재검토, 선수 보호 원칙 강화. 이 세 가지 없이는 팬들은 돌아오지 않습니다. 지금 기아는 선수단 전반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나성범, 김선빈, 위즈덤 그리고 김도영까지. 이제는 팬들도 더 이상 우연 이라는 말에 설득당하지 않습니다. 감독은 물러나야 한다. 기아 팬들은 이제 참지 않습니다. 이번 김도영 사태는 단순한 사건이 아닙니다. 그동안 누적돼 온 감독에 대한 불신과 운영 시스템에 대한 의문이 폭발한 계기입니다. 지금 커뮤니티에는 이범호는 김도영을 망쳤다. 감독이 선수 하나 못 지키면 존재 이유가 없다. 는 말들이 넘쳐납니다. 일부에선 이범호 사퇴식이라는 표현까지 등장했습니다. 승률만이 감독의 능력을 말해주는 시대는 지났습니다. 선수를 보호하고 팬의 신뢰를 지키며 팀의 미래를 설계하는 것. 그 모든 책임이 지금 감독에게 있습니다. 김도영의 부상은 단순한 개인의 이탈이 아닙니다. 기아 타이거즈 시스템의 균열을 보여주는 징후. 그리고 감독 교체론을 부추기는 기폭제가 된 것입니다. 감독이 지켜야 할 건 경기의 승패가 전부가 아닙니다. 선수의 몸, 팬의 믿음, 그리고 팀의 미래. 지금 이범호 감독은 그 모든 것을 놓치고 있습니다. 김도영의 부상은 단순한 사건이 아닙니다. 기아 시스템이 무너지고 있다는 경고이고 감독 교체론이 본격적으로 떠오르는 이유입니다. 이제 팬들은 지켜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쩌면 이미 결론은 내려졌는지도 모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